안녕? 라사의 꽈꽈베베야. 애들아, 오늘은 서큐버스 어려움이 나왔어. 그래서 그거 정보랑 공략 알려주려고 왔어. 물론 나는 잘 몰라. 방금 몇 번 해보고 정리한 건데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먼저 보상부터 알려줄게. 보상은 누르면 나오는데 이렇게 코스튬 있고 밑으로 쭉 내리면 룬들 있고, 자, 흑요석, 다이아몬드, 그리고 인챈트 스크롤 하나, 꿈을 비추는 거울 조각 하나, 그리고 골드를 줘. 이 꿈을 비추는 거울 조각으로 이제 저 위에 있는 패션들을 사는 건데 저 패션을 다 사려면 3달이 필요해. 자, 여기까지가 보상이야. 특별한 룬은 없어. 자, 그리고 이제 공략 알려줄게. 일단 직업은 아무거나 상관없는 것 같아. 사실 나도 잘 모르긴 하는데 모든 직업에 브레이크 스킬이 있잖아. 그래서 브레이크 잘 걸기만 하면 깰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야. 본인 직업에 브레이크 스킬만 잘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들어가면 처음에 화이트 서큐버스가 있어. 글기낸 때처럼 존나 딜 넣어서 패면 되고, 그러다가 어그로 표시가 뜨면서 이제 꽃이 나와. 그 꽃에 닿은 사람들은 블랙 서큐버스가 있는 방으로 이동되거든? 그때 블랙 서큐버스한테 빠르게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돼. 그리고 밖에 있는 사람들은 빠르게 그때 나온 잡몹을 잡아줘야 돼. 그림자 악몽인가? 걔를 빠르게 잡아줘야 블랙 서큐버스 방 안에 있는 사람이 빠르게 브레이크를 걸 수 있어. 그리고 이제 블랙 서큐버스한테 브레이크를 걸면 그 사람들 이제 밖에 나와져. 그러면 화이트 서큐버스가 브레이크 타임을 가지거든? 그때 화이트 서큐버스한테 브레이크를 걸고 존나 패면 돼. 핵심은 화이트는 딜을 넣고 블랙은 브레이크를 넣는다. 절대 블랙이 밖으로 못 나오게 한다. 이게 핵심이야. 그리고 참고로 블랙 서큐버스가 있는 방에 끌려간 사람은, 한 번 끌려간 사람은 다른 멤버들이 한 번씩 그 방에 들어가기 전까지 두 번 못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누가 먼저 들어갈지 그거 정해서 들어가는 게 좋아. 그리고 버스 가능한지 그게 제일 궁금하지? 가능할 것 같아. 딜 잘 넣는 사람이랑 승객들이 모두 브레이크 스킬에 대한 이해도가 있다면 버스 물론 완전 가능할 것 같아. 그리고 오토는 평생 못 깬다고 생각하면 돼. 아니라고? 맞는 듯. 그럼 게임 하면서 다시 알려줄게. 밥 먹자. 들어가면 어두우니까 밝은 데서 먹자. 밥 주. 고맙. 브금 키고 들어가야지.
우리 파티는 일단 고투력이긴 한데 괜찮아. 어차피 반복이야. 타임 어택이 있는진 모르겠는데 어차피 기믹이 반복이기도 하고, 우리 파티는 일단 건방이 브레이크를 진짜 잘 넣어. 모든 스킬에 브레이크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맨 첫 번째 블랙 서큐버스의 방에 건방 혼자 들어갈 거고, 두 번째는 나랑 어그로가 된 사람? 힐러님? 첫 번째는 건방 혼자, 두 번째는 나랑 힐러님 이렇게 들어갈 거야. 나랑 장궁 들어갈 건가 보다. 그리고 얘들아, 패드로 게임해봐. 진짜 재밌어. 그럼 첫 번째는 건방, 두 번째는 나랑 장궁. 처음에 화이트 서큐버스는 뭐다? 딜 준나 넣는다. 그냥 패면 돼. 준나 패. 긁기는 때처럼. 아, 간파 너무 늦었다. <laughs> 간파 일찍 써야 되는데. 누구한테 나왔지? 자, 이제 어그로가 뜰 거야. 어그로 표식이 뜬 사람은 최대한 멀리 가는 거야. 본인이 첫 번째 들어가기로 한 거 아니면. 지금 힐러님이거든? 그러면 힐러님이 최대한 멀리 가 계시잖아? 그때 첫 번째로 들어가기로 한 건방이 꽃을 맞아줘. 그러면 건방이 지금 블랙 서큐버스 방에 들어간 거야. 그럼 그동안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악몽의 그림자 죽여줘. 아슈바이. 악몽의 그림자를 죽여줘야 돼. 그리고 다시 화이트 서큐버스 패고 있으면 안에 들어간 사람이 브레이크 걸고 나올 거야. 지금이 브레이크 타임인데 이때 브레이크
방해하면 나쁜 아이.
걸고 겁나 패.
방해하면 나쁜 아이. 봐주는 게 방해하면 나쁜 아이.
어메. 화면 왜 이래. 다음 나오면 나랑 장궁.
언제 나오지? 멀리 있는 사람한테 어그로 붙는 건가? 무조건? 나다! 나야! 나야, 나야! 가자! 가자! 장궁! 장궁! 들어와! 들어가서 블랙 서큐버스한테 왜 안 되냐? 브레이크 스킬을 아, 낙하 피했네. 브레이크를 꽂으면 밖으로 나와져.
내 곁으로 와줘.
그러면 밖에 나가서 화이트 서큐버스 다시 브레이크 걸어. 그리고 준납해. 이거 그냥 반복이야. 모든 멤버가 블랙 서큐버스 방 안에 들어갔다 나오면 다시 또 들어가고 그런 거라서 둘둘씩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누가 먼저 들어갈 건지만 정해가지고 걸을 직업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버스도 되고 권장 투력이 2.7이라서 쫄 필요 없이 그냥 다들 오토만 안 하면 깰 수 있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해. 사실 잘 몰라. 어떤데? <laughs> 자, 얘들아. 서큐버스 공략이었어. 자, 얘들아, 어때? 참 쉽지? 너희들도 꼭 화이트 서큐버스 잡아봐. 인챈트 받아야지, 먹어야지. 그럼 안녕. 아님 말고.